아, 고기 한 마리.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요, 5분 거리에 이 서부시장이라는 시장이 있어요. 크지 않은 시장인데요, 식당들이 좀 많아요. 오늘 갈 식당은요, 여기입니다. 명품 코끼리 식당. 잠시 문 열고 들어왔다가요, 손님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TV 소리도 너무 크고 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여기 명품 코끼리 식당은요, 어머니 혼자서 장사하세요. 제 돈 주고 안 사먹는 음식이 있어요. 칼국수, 그리고 뭐 팥죽, 그 호박죽, 죽 종류도 제가 제 돈 주고 안 사 먹습니다. 빵이랑 떡도 안 사 먹어요. 그 이유는 그냥 제 입에 잘 안 맞아요. <laughs> 그리고 또 제 돈 주고 안 사 먹는 음식이 된장찌개랑 김치찌개예요. 그 이유는 그 둘은 제가 잘 끓여요. <laughs> 그래서 굳이 식당 가서 된장찌개, 김치찌개를 주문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 식당에 왜 왔냐? 메뉴 한번 보세요. 동지죽, 팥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이런 거 저 안 먹거든요. 그러면 이 집에 뭘 먹으러 왔냐? 뭐 삼겹살 구워 먹으러 왔냐? 제육 먹으러 왔냐? 제육은 2인부터 주문 가능하고요. 이 집이 제육 유명하긴 해요. 이 집에 그럼 왜 왔냐? 코끼리 식당 김치찌개가 맛있어요. <laughs> 뭐 아주 아주 수준 높고 다른 데와 차별화되는 그런 맛은 아니거든요. 근데 안에 어머니가 항상 고기를 많이 넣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김치찌개에 돼지고기도 맛있는데요, 여기 분홍 소세지가 나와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밑반찬 구성은 매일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근데 잡채를 기가 막히게 잘 무치세요. 네, 잡채가 맛있어요. 아침에 몇 시에 문 열죠?
9시 넘어서요.
9시 넘어서? 제가 한 9시 반에 왔었는데 밥 해주시던데, 그때도.
이제 내가 병원에 안 가면 그때 되고 병원 가면 그때 안 되고.
아, 병원에 안 가면? 예. 아, 예, 9시 넘어서 문을 연대요. 저녁에 몇 시까지예요?
10시.
10시.
그리고 또 이제 일요일은 조금 빨리 닫고 금요일은 안 쉬니까.
아, 일요일은 좀 빨리 나고. 예, 그러니까 추석이나 설 이런 연휴만 쉬고 연중 무휴예요.
예, 예.
<laughs> 일요일까지 장사합니다. 원래 저는 해외여행 가기 전에 집에 쌀도 있었고요, 김치도 있고 밑반찬들도 항상 냉장고에 있었거든요.
그 음식들을 제가 해 먹었어요. 근데 귀국을 딱 했는데 시장에 장을 보러 갔는데 물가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귀국하고는 쌀도 치우고 냉장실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 광주라는 도시는요, 식당에서 밥을 사 먹는 게 훨씬 싸게 칩니다. 음식 나옵니다. 입니다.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분홍 소시지. 우후. 어머니, 김치찌개니까요, 김치는 굳이 안 주셔도 돼요.
네.
소세지 한 두 개만 더 주세요.
네.
잡채는 안 나와요, 요즘? 나와요? 자, 잘 먹겠습니다.
네.
오, 오, 고기 봐, 씨.
며칠까지 잘랐네. 다?
건설장이
김치찌개가 고기 봐야지. 고기 엄청 많이 넣어주세요, 이 안에.
건설장에서 죽으면 사람들 돈이 일할 때도
네.
다 나와요.
고기 보세요.
지금 나무 들어갈 거예요. 지금 빈집 많이 있을 거예요. 막 나무선 다 안에서 있고, 이거는 한 사람 몇 개씩 갖고 있어요. 셋 나무가. 그 골드도, 빈집 이제 집 들어가면, 집 들어가려고 지금 이제 전세를 살고 있는데, 그 올라가 보니까 몇 개가 비었더라고요.
밑반찬들도요, 공장에서 떼오는 거 없이 어머니가 다 직접 만드세요. 대단하다. 아침부터 저녁 10시까지 혼자 하세요, 혼자.
그냥 안 봐. 사 먹자. 공기 지금
김치찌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거기는 진격 떨어졌어요. 진격부터 해요.
아,
그냥 이 집에 김치찌개 시켜요. 그러면 고기를 드시고.
하고 있다고.
예, 진격부터 하는데.
이 혼자 안 힘드세요?
혼자 안 해요.
맨날 혼자 장사하시던데?
예, 이 시간에는 이제 한가하니까 그래. 딴 데는 이 시간 가면 다 쉬잖아요.
하긴 제가 오는 시간이 항상
예. 예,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오시니까.
한 10시, 막 한 9시 좀 넘어서 올 때도 있고, 이런 어중간한 4시 이런 시간에 막 오니까,
예. 이제 그 시간에는 이제, 예, 그때는 이제 혼자 해요. 아침에는 혼자 하고.
그러면 바쁜 시간에는
11시 넘어서 이제, 예, 예.
그냥 다른 아주머니 오시는 거예요? 한 얼굴 한 번도 못 뵀다.
음.
잡채 근데 진짜 잘 먹으세요.
댁이 이 근처세요?
아니요, 저 멀리 있어요.
그러면 차 타고 다니세요?
아니요, 지하철 타고 다녀요.
아, 지하철 타고요? 이 음식 준비하려고 그러면 아침에 일찍 나오셔야겠는데.
예.
제가 이때까지 다녔던 김치찌개 중에 고기 제일 많아요. 멸치는 숟가락으로 퍼먹어야지 맛있어요. <laughs> 김치찌개가 제일 많이 팔리죠?
다 틀려요.
그래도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뭐예요?
분야별로 다 틀려요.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갖고 다른 거 뭐 김치찌개 먹어보고, 다른 누가 다른 사람들이 탕 먹고 있으면 또 봐서 탕 먹고 이렇게 다 틀려요.
여기 제육이 유명하대요. 근데 제가 혼자 오니까 제가 한 번도 못 먹어봤어. <laughs>
이렇게 14,000원짜리는 이제 밥이 없어요. 이제 술안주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아, 제육이, 아, 두 개네? 제육이 9,000원짜리가 있고 14,000원짜리가 있구나.
예.
14,000원짜리는 혼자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술안주로 많이 나가요. 저 고깃밥 밥이 따로예요.
나중에 그냥 술안주용 저 제육볶음을 한번 시켜봐야겠다. 밑반찬 똑같이 나오죠?
예.
어머니 영화 보신다. <laughs>
근데
제가 최근에 봤던 진짜 재밌게 봤던 영화 두 편 소개해 드릴게요.
그가 땅 주인이 30 몇 명이에요.
첫 번째, All Good Everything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원래 시장이었고, 원래는 그 마트 지기 전에는 막 3평, 4평 이렇게 땅이.
라이언 고슬링이라고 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배우예요. 라이언 고슬링 나오는 영화는 하나도 안 놓치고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평씩 이제 돈이 그전에는 막 몇십만 원 뛰었는데, 그 옛날에 합동시장 있을 때는 그 마트 지어분들은 막 3만 원, 막 2만 원밖에 안 된대요, 한 달에.
헐리우드에서도 라이언 고슬링에 대한 그 연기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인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호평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람만 봐.
All Good Everything. 그냥 아무리 봐도 실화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돈
보통 실화 영화들은 본 내용은 실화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돈이 많이 있어요.
바탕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All Good Everything은요, 그거 얘기도 없어.
몸이 좀 안 좋아져.
근데 다 보고 나면 야, 이거 실화 같은데?
아니, 그게 못했어요.
있었던 일 아니야? 찾아보면요, 실화를 바탕으로 했어요. 그 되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한번 봐보세요. 두 번째 영화는요, Talk to Me라는 영화예요.
몇
나에게 말해, 나랑 얘기하자, 뭐 이 제목인데 최신 영화거든요.
뭐 한다.
시간이 있을 때 이거 나오면 좀.
공포 영화인데
So where'd you get it from anyway?
Apparently it was the hand of someone who could connect with the dead.
Talk to me.
Haley, stop it, he's choking! 83 seconds, get it off him!
Dude, what the hell?
제가 공포 영화를 봐도 별로 공포를 못 느껴요. 아, 영화구나.
좋지?
분장 잘했네.
그렇지, 중요한 건 앞으로 앞으로
스릴 있게 잘 만들었네. 그렇게만 보지, 이 영화에 이렇게 공포 영화에 몰입이 잘 안 돼요.
그러나면 다 알아서 나는 콜라 좀 안 돼.
판타지잖아요, 일종의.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본 공포 영화 중에 이 영화가 최초로 무서웠어요.
다음 이거 모르는. 이거 호두 이래서
<laughs> 그냥 영화에 그냥 훅 빠져버렸어. 호주 영화예요. Talk to Me 한번 꼭 보세요.
이거 가다가 가져오면
재밌어요.
시간이 없잖아요.
영화 진짜 잘 만들었던데. 이 통화하는 게 아니라요. 제 카메라에 제가 출연하면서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거예요.
아, 보는 사람들하고.
<laughs> 예.
대화를 하는 거구나.
예.
난 너무 만들어 한 줄 알았어.
어머니 지금 영화 꾼이라고 하는데 푹 빠지셨어. 이거 치우셔야 되는데 <laughs> 못 치우고 발걸음을 못 하셔.
어. 사기꾼이어갖고, 사기치려고, 여자가 들어가려고 여자가 안에 세 방 보니까 그 틈 타서 남자들이 들어가고.
<laughs> 연세 올해 어떻게 되세요?
예? 조금 안 무서워요. 그렇게 많이 못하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 지금 밀가루 반죽해야 되는데.
<laughs> 아, 밀가루 반죽 하셔야 된다고? <laughs>
얘들 지금 이제 밀가루 풀어 발라봐야 되겠다.
아, 저 오늘 소시지 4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더 주셔도 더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부치는 향기가 있으니까 많이 못 줘. 날마다 부치기 지겹고 지겹고 부친 것도.
하긴 매일 같은 음식을 만드시니까. 특히 잡채 같은 경우. 잡채는 진짜 맛있다.
아니, 소주 지금 날마다 부친 게 지겨워요, 부친 것도. 정신나요. 기름도 다 막히고.
주방일을 혼자 하시죠?
예, 주방을 혼자 했어요. 안 힘들죠. 바쁠 때는 혼자 못했지. 막 둘이서 하고 그래. 바쁠 때는 혼자 못했지.
반찬들 하나씩 클리어 갑니다.
그만 보고 해야지. 불러 한적 없고. 해야지.
이 겉절이는 오늘 처음 먹어본다. 진짜 맛있다, 근데.
와, 고기가 계속 나와. 아, 배부르다. <laughs> 고기가 근데 계속 나와요. 저도 영화 보고 있어요. <laughs> 밥 거의 다 먹었습니다. 김치찌개 이만큼 남았거든요. 김치만. 다 못 먹어요. 다음에 뵐게요. 어머니, 저 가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영화도 보시고 제 영상도 간혹 시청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또 올게요.
네, 가세요.
You Thailand, Lisa.
이제 너희 하나, 둘, 셋.